이제부터는 전번 사 회차. 자, 사 회차 오답 정리가 있어요. 그러면 전번 이제 사 회차에서 어떤 지문을 많이 틀렸고 왜 틀렸고 이제 이제는 다시 나오면 내가 안 틀리고 맞출 수 있겠는가 한번 연습을 해봐 이제. 자, 연습 한번 해보죠. 공동주택의 오, 개수 그랬네요. 개수. 그럼 취득세에서 공동주택을 개수했을 때는 일반적으로 가액이 증가되면 취득세를 과세해야 되는데 시가표준액 <clears throat> 얼마가 안 된 주택이라면 비과세해 줄 수 있어요. 그랬는가? 자, 여기서 십이억 이하가 아니라 구억 이하예요. 구억 이하. 단 또 조심할 거. 구억 이하가 되더라도 단 누구는 빼고요. 그런 거. 대수선은 빼고. 자, 대수선은 제외합니다. 그럼 대수선은 구억이 넘어야만, 구억 이하만 비과세다. 구억이 넘지 않아도 비과세다. 넘지 않아도 비과세다. 과세다. 과세다. 과세. 대수선은 무조건 과세. 대수선은 금액에 상관없이 무조건 과세하겠습니다. 그래서 대수선은 제외하고 얼마가 안 된 주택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 구억 이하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등록면허세에서 등록면허세 대상이 되는 등록에는 취득세 제척기간이 이미 지난 물건의 등기네요. 일반적으로 내가 취득해서 등기할 때는 무슨 세로 물렸어야 되는데, 취득세로 물렸어야 되는데 이미 제척기간이 지나버렸으니까 취득세 부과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취득세 부과를 할 수가 없으니까 할 수가 없으니까 대신 무슨 세를 내야 된다? 등록면허세. 그러면 이런 경우는 제척, 취득세 제척기간이 지나서 등기할 때는 등록면허세 등록에 포함한다, 포함하지 않는다? 포함한다 이렇게 해야 돼요. 포함하지 아니한다 그러면 틀린 거예요. 포함한다. 자, 사 번, 삼 번. 이거 많이 틀리셨어요. 경매 신청이나 가압류나 가처분에 대한 세율은, 그러면 세율은 그러면 함정이 세율만 보고 풀면 안 된다 그랬죠. 언제나 이런 게 이렇게 나오면 부동산 가액의 천분의 이다, 채권 금액의 천분의 이다. 채권. 자, 이걸 조심해야 돼요. 여기를요. 채권 금액의 천분의 이다. 천분의 일은 그냥 주어지고 부동산 가액이 나오면 틀린 거예요. 그래서 퍼센트만 보고 풀다 보니까 뒤에 세율은 그러면 나도 모르게 세율만 보게 돼 있어요. 나도 모르게 세율만 보면 틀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세율만 보면 안 되고 경매 신청이나 가압류나 가처분에 대해서는 채권 금액의 천분의 이입니다. 그러면 이 번 요게 답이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것도요. 임차권 설정 등기 시, 임차권 설정 등기 시 세율도 임차권 나오면 앞에 무슨 글자를 찾아라? 월. 자, 월자, 월자, 월 찾았네요. 월 임대차 금액의 천분의 이, 임대차 보증금 그럼 틀린 거예요. 월 임대차 금액의 천분의 이.
그다음 오 번. 자, 일, 구. 재산세에서 일, 구가 나오면 면적 크기를 비교한다, 비교하지 않는다. 비교한다. 자, 비교하죠. 그러면 주거용으로 사용한 면적이 육십이다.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게 몇 프로가 넘었으니까? 오십 퍼센트가 넘었으니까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주택만 주택이다, 전부 주택이다. 전부. 자, 이 경우는 주택만 주택으로 보면 안 되고 모두를 일 번 모두를 주택으로 보겠습니다. 자, 육 번. 실제 영농에 사용하지 않고 있는, 그럼 농사짓지 않고 영농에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생산활동에 사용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생산활동에 사용 안 했으니까 종합합산 토지입니다. 이거는 종합합산 토지입니다. 칠 번. 소유권의 귀속이 분명하지 아니하여, 그럼 소유권의 귀속이 분명하지 않으니까 공부상 소유자 안다, 모른다? 모른다. 모르니까 누구를? 사용자. 사용자를 납세 의무자로. 예, 팔 번은 유월 일일에 매매 잔금을 수령하고 잔금을 수령하고 등기까지 넘겨줬어요. 그러면 유월 일일 날 소유권이 움직였을 때는 세금은 누가 내는 걸로 보고 매수인. 자, 매수인을 납세 의무자로 하셔야 됩니다. 팔 번. 주택은 일 세대 일 주택이 아니죠. 주택에 대한 공정시장 가액비율은 일 세대 일 주택이 아니었을 때는 몇 프로를 곱해라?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곱해라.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공정시장 가액비율은 일 세대 일 주택이 아니었을 때는 몇 프로에서 몇 프로 범위 내에서 정해야 되는데 사십에서 팔십. 오, 이제 기억하셨어요. 사십에서 팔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적용을 하되 지금은 몇 퍼센트로 돼 있다? 육십 퍼센트로 돼 있다. 특별시 주거지역의 공장용 건축물이면, 특별시 주거지역의 공장용 건물이면 그때는 천분의 오, 천분의 오. 어? 오늘 또 나왔는데 또 틀렸네? 봐요. 오답 정리를 안 하니까 이렇게 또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답 정리를 먼저 해주고 문제를 풀었으면 다 맞췄을 거예요. 근데 오답 정리 그게 중요하다냐. 오답 정리 안 하면 한 번 틀렸던 지문을 계속 틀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정리를 딱 해놓으면 그때부터 이제 안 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십일 번. 어, 이것도 또 나왔네. 주택을 두 명 이상이 공동으로 소유하거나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도, 소유자가 주택 하나에 대한 소유자가 달라도 건물 가격과 토지 가격을 구분하여 계산해라, 합산하여 계산해라. 합산하여. 납세 의무자별로 구분하는 게 아니라 주택별로 합산하여. 자, 이 번이 답이에요. 주택별로 합산해서 세율은 무슨 세율을 적용해라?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해라. 이제 십이 번.
십이 번은 일반 주택은 고급 주택은 그랬네요. 자, 재산세에서 일반 주택은 초과 누진세로 되고 고급 주택은 비례세율이다, 초과 누진세율이다. 절대 비례세율 안 나와요. 재산세에서 주택은 무조건 초과 누진세율입니다. 무조건 초과 누진세율이에요. 일반 주택도 초과 누진세율, 고급 주택도 초과 누진세율. 왜냐하면 재산세에서 고급 주택은 무슨 주택 속에 들어있으니까 일반 주택 속에 포함해서 일반 주택과 고급 주택은 모두 똑같은 세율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이제 고급 선박하고 고급 오락장용 건물이네요. 고급 선박은 몇 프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고급 오락장은 사 퍼센트. 저 그러면 고급 선박의 세율이 고급 오락장의 세율보다 <laughs> 더 높다, 낮다? 높다, 높다. 자, 높다 이렇게 세율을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자, 이제 십사 번. 십사 번은 과세 기준일 현재 주민등록표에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기재된 가족으로서 일 세대가 일 주택만을 소유하고 있을 때는, 일 세대가 일 주택을 소유하고 있을 때는 특별히 이 세율은 특례세율을 적용합니다. 특례세율을 적용하는데 그때 특례세율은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삼오의 초과 누진세를 적용할 때, 이때 이 특례세율을 적용할 때는 시가표준액 얼마가 넘지 않는 주택만 이 세율을 적용해라. 자, 육억 이하다, 구억 이하다. 구억 이하. 구억 이하의 주택에 대해서만 이렇게 특례세율을 적용하는 거예요. 예전에 육억이었어요. 예전에 육억짜리가 법이 개정이 돼서 구억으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이제 출제위원은 육억으로 내게 돼 있어요. 옛날 규정을 알고 있으니까. 이제 십오 번은 가감세율을 적용한, 적용한 세액이 일 세대 일 주택에 대한 주택의 세율 특례, 특례 세율을 적용한 것보다 적으면, 그러면 가감세율을 적용한 세액이, 여기까지 끊어야 돼요. 일 세대 일 주택의 특례세율을 적용한 세액보다 적은 경우에는, 그러면 가감했던 게 일 세대 일 주택 특례보다 적으니까 일 세대 일 주택 특례세율을 적용한다, 적용하지 않는다. 적용하지 않는다. 적용하지 않는다. 둘 중에 세금이 많은 걸 택한다, 적은 걸 택한다. 적은 걸. 세금이 많은 걸 택한다면 적용한다고 해야죠. 세금이 적은 걸 적용한다. 자, 십육 번. 일 세대 일 주택에 대한 주택세율 특례세율을 적용할 때 주택에 부수 토지만을 소유한 경우. 자, 주택 밑에 있는 땅만 가지고 있는 경우는 주택수 산정을 할 때, 그러면 여기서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일 세대 일 주택자는 특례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는데, 단 주택의 부수 토지만 가진 사람은 주택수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주택수에 들어간다. 이거는 종합부동산세에서 안 들어가는 거지 재산세에서 안 들어간 게 아니에요. 이건 지금 재산세예요. 지금 전부 죽고 재산세 문제예요. 종부세 아니에요. 어? 재산세에서는 재산세에서는 주택의 부수 토지만 가지고 있어도 특례세율을 적용받는다, 못 받는다? 내가 일반 주택 하나를 가지고 있고 다른 주택 밑에 있는 토지를 가지고 있어도 나는 집이 몇 개 있는 사람이니까 두 개, 두 개 있으니까 특례세를 적용 못 받아요. 그런데 종합부동산세에서는 내가 주택 하나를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 주택 밑에 있는 땅을 가지고 있을 때는 그때는 세금을 계산할 때 일 주택으로 보고 계산한다, 이 주택으로 보고 계산한다. 일 주택으로 신청해야만 된다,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신청 안 해도 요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종부세 이야기예요. 십육 번 지금까지 시험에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시험에 한 번도 나온 적 없고 전번 주에 요 지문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틀려서 지금 다시 해드린 거예요. 근데 또 틀렸어요 지금. 다음 주에 내면 또 틀릴 수도 있어요. 다음 주에 나오면. 그러니까 재산세에서는 재산세에서는 일 세대 일 주택 특례세율을 적용할 때는 내가 집이 하나 있고 다른 사람 주택 밑에 있는 땅이 하나 있어도 요것도 주택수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간다. 재산세는 들어간다. 종부세 계산할 때는 이렇게 되면 일 주택으로 보고 계산한다, 이 주택으로 보고 계산한다. 일 주택. 종부세는 일 주택으로 보고 재산세는 이 주택으로 봅니다. 이런 뜻이에요. 십칠 번. 주택분 재산세액이 이십만 원 이하다. 그러면 주택에 대한 재산세가 이십만 원 이하면 몇 월 달에 한 번에 끝낼 수 있다? 칠월 달, 칠월 달, 구월 달이 아니라 칠월 달에 한 번에 끝낼 수 있습니다. 십팔 번. 물납을 허가하는 경우에 그 부동산의 가격은 물납 허가할 때 부동산은 과세 기준일이다, 물납 허가일이다. 과세 기준일은 유월 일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허가일을 기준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과세 기준일 현재로 평가해서 넘겨드리겠습니다. 이제 십구 번. 이천이십오 년도 주택에 대한 재산세가 사백오십이네요. 사백오십이면 분할 납부할 수 없다, 있다, 있다, 있죠. 자, 분할 납부할 수 있는데 사백오십이니까 오백은 넘었다, 안 넘었다? 안 넘었다. 그러면 사백오십이니까 이백오십만 원 초과액을, 이백오십 초과액이니까 사백오십에서 이백오십 빼봐.
그러면 이백. 이백만 원을 몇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그러면 이백만 원을 최대 삼 개월까지니까 주택분 일기라겠으니까 주택 일기라겠으니까 칠월 십육일에서 칠월 삼십일일 플러스 삼 개월. 그러면 삼이니까 시월 삼십일일까지. 그래서 삼 개월이니까 시월 삼십일일까지. 그래서 일기라고 써드린 거예요. 일기는 칠월 달에 내니까 칠월 말 플러스 삼 개월. 그러면 시월 말까지 나머지 이백만 원을 분할하여 납부할 수 있습니다. 자, 이십 번. 항공기에 대한 재산세가 이백오십을 초과했다. 그러면 항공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재산세로 내야 될 세금이 이백오십을 초과하면, 초과하면 분할 납부 신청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laughs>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항공기에 대한 재산세로 납부할 세금이 천만 원을 초과하면 물납 신청할 수 있다, 없다? 있다고 그렇게 말했잖아요. 있다고. 납부할, 납부할 세액이 고지서 나오면 고지서가 천만 원 넘으면 다 된다겠지. 부동산만 된단 말 안 했어요. 부동산이 아닌 선박이든 항공기든 우리 집에 날라온 고지서가 천만 원만 넘으면은 물납을 신청할 수 있는데 그때 물납은 무엇으로만 물납 신청을 한다? 부동산. 부동산 관할내의 부동산으로 물납, 물납할 수 있는 재산이 부동산이지 그 항공기나 선박에 대해서는 물납 신청을 못하는 거 아니에요. 항공기분 재산세든 선박분 재산세든 납부할 세금이 얼마만 넘으면 천만 원. 천만 원이 초과되면, 천을 초과되면, 천만 원이 초과되면 물납 신청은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데 그 물납할 수 있는 재산의 종류는 뭐밖에 안 된다. 부동산밖에 안 됩니다. 전번 주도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또 오늘 또 이러면 어떻게 해요? 일주일, 일주일 만에 또 그래버리면. 자, 이십일 번. 이백오십을 초과하여 재산세를 분할 납부할 때 여기서 신청, 자, 신청서. 분할 납부는 언제까지 신청하면 되고 납부 기한까지. 자, 납부 기한까지. 납부 기한까지 신청하고 십 일 전까지 하는 것은 물납. 십 일 전까지는 물납. 분할 납부는 납부 기한까지. 자, 이십이 번. 납세자에게 부정한 행위도 없고 특별한 경우도 아니었을 때는 언제부터 오 년이 지나면 더 이상 부과 못한다. 납세의무 성립일. 여기서부터. 납세의무의 성립일부터 오 년이 지나면 더 이상은 부과할 수 없습니다. 납부기한의 다음 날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척기간의 기산일은 납세 의무 성립일부터 오 년입니다.
이십삼 번. 자연공원 환경지구 안에 있는 임야. 환경지구 안에 있는 임야는 재산세를 부과한다, 부과하지 않는다. 부과한다. 어, 부과한다요. <laughs> 하는데 분리과세로. 분리과세로 부과합니다. 자, 그럼 환경이라 보전지구 안에 있는 임야는 부과하지 않는다. 이렇게. 자, 됐어 이제. 여기까지 해서 사 회차 오답 정리를 해드렸어요. 자, 오답 정리를 제가 해, 아, 제가 할 만 아닌데, 제가 할 것이 아닌데 지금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도 틀리시니까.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멘트. 자, 이제 마지막 멘트. 이거는 저희 비서님의 말씀. 예, 비서. 에이아이 비서가 오답 정리할 때 꼭 이런 걸 지켜주라고, 이런 말을 꼭 해줘라. 그래야 충격을 받을 거다. 이러시더라고요. 이런 말을 해줘야 충격을 받을 거라고. 자, 모의고사 오답 정리는 같은 실수를 두 번 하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야, 폐하, 반드시 해야 될 점수 상승의 필수 전략입니다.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가 알려주더라고요. 오답 정리를 꼭 해야 된다. 오답 정리를 안 하면, 오답 정리를 반대로 읽어드릴게요. 오답 정리를 안 하면 같은 실수를 여러 번 하게 되고, 여러 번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요 반드시 해야 될 점수, 점수 상승의 전략이 아니라 점수가 상승이 안 됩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오답 정리를 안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오답 정리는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거의 그 고득점 하신 분들, 점수가 잘 나오신 분들은 그 문제 풀고 그 문제 오답 정리를 반드시 했다고 그래요. 오답 정리를 하니까 그 다음에는 내가 오답 정리한 지문이 다시 나왔을 때는 그 지문이 똑같은 지문이 나오면 절대 안 틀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답 정리 해드린 이유가 요 지문들이 많이 틀리시니까 요런 지문이 나왔을 때는 다시 다음번에 나왔을 때 안 틀리도록 해드린 거예요. 그럼 모의고사 보실 때도 혹시라도 요런 지문이 나오면 절대로 이제 틀리시면 안 돼요. 다음 주도 계산기는 필수라는 걸 아세요. 오늘보다 계산은 다음 주가 더 많이 있어요. 오늘보다 다음 주는 계산이 더 많고 계산이 더 복잡해. 이제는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가요. 계산 난이도가. 그러니까 계산 난이도 올라가니까 이런 문제도 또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보다 평균 점수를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평균 점수를 유지하려고 노력하시고, 그러면 오늘 것까지 그 정리를 조금만 잘 해놓으시면 다음 주에도 평균은 유지할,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평균이 육십 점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라네요. 네, 오늘의 수업은 여기서 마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